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냐? 자, 레알스쿨 오늘 찾아온 곳은요, 바로 경기학교 예술창작소입니다. 경기도에서 처음 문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개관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을 길러주기 위해서 몸으로 말하고 귀로 듣고 뭔가 활동을 하는 예술을 일깨우는 그런 개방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어떤 수업들이 진행되는지 꼼꼼하게 레알스쿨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Go go go!
가야금 아니야? 가야금 아니야?
어. 옛날 노랫소리가 떠올리고. 뭐가 떠올라요? 조개가 막 부딪히는 조개가 부딪히는 소리. 바닷가에.
엄마가 후라이팬에서 뭐 볶는 소리.
주로 부엌에서 이 공간에서 방금 아까 누구 얘기했지? 물방울 얘기했어. 모두 일어나서 내가 물방울 했다 생각하고. 그러면 아니지, 아직 먼저 어떻게 했을지 모르니까.
근데 저 정도만
와, 아이들이 막 지금 선을 바닥을 막 줄을 막 붙이고 재밌어?
재밌어요.
뭐가 제일 재밌어?
선 붙이면서 저희만의 영역을 만드는 게 제일 재밌어요.
아, 영역 표시하는 거예요?
네, 이 길로만 갈 수 있어요.
그렇구나. 빨리 빨리 걸어가요. 빨리 선생님한테. <laughs> 이 공간이 굉장히 아이들을 막 쾌활하고, 나 이게 수업인지 몰랐어. 아이들이 왜 이렇게 뛰어노나 시끄럽나. 이게 어떤 공간입니까?
이곳은 감각을 깨어나게 하는 공간입니다. 예, 아이들이 그 보는 거, 그다음에 움직이는 거, 그다음에 소리를 듣는 거, 이 모든 감각을 깨어나게 하는 아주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네.
아, 이것이 경기학교 예술 창작소잖아요. 예술은 뭐예요? <laughs>
예술은 아이들을 정말 내가 누구인지 발견하게 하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과 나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발견하게 하면서 내가 정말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가를 얘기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이 수업이 경기도에서 처음으로 지금 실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공간 굉장히 좋은 공간 같아요. 어떻게 막 발전시켜 나가야 돼요?
아이들이 여기 오면 너무 자유롭고 편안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사람.
은행.
은행?
여러분 은행 맞아요?
네.
이 마을에 큰 나무가 한 그루 있었고 이 나무 밑에는
아, 선생님, 제가 우리 친구들 수업하는 거 보니까 막 아이들이 막 연극 배우 된 것 같고 막 무용가가 된 것 같고 굉장히 특별한 수업이에요. 어떤 수업이에요?
아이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몸의 감각을 활용해서 평상시처럼 놀아보면서 이런 공이나 다른 소품들을 활용해서 놀면서 자신의 움직임에 집중해보고 또 소품이 없는 상태에서 그 움직임의 기억을 가지고 다시 한번 움직여보는
이 수업이 진짜 우리 학생들한테 어떤 도움이 돼요? 변화된 걸 좀 보이시나요? 보이나요?
며칠 전에도 수업을 했을 때 굉장히 인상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어떤 순간이요?
한 아이가 들어올 때는 표정이 굉장히 약간 좀 어두웠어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조금 뭐 고민이 있나 걱정이 있나 생각했는데 초반에 어떤 활동을 하는 순간부터 갑자기 아이 표정이 바뀌더니 정말 예술가적인 모습을 움직임으로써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학급 내에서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모습인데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자신감도 얻고 의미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장난꾸러기 <laughs> 오늘 수업 어땠어요?
오늘 수업은 완전 재밌었습니다. 왜냐하면 공으로도 놀고 기타로도 노는데 상상으로 하니까 더 재밌고 신기하고 멋졌어요.
우와, 교실에서 공부하는 게 좋아요? 여기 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공부하는 게 좋아요?
당연히 이거죠.
<laughs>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와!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4차 산업혁명 시대 가장 중요한 게 창의력, creativity라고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게 여러분도 도와주길 바랍니다. 이 예술창작소도 그런 큰 도움이 되는 기관으로 성장하길 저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학교 곳곳을 뛰어다니는 레알스쿨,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는 여기다 뭘 그릴까요? 어?